냉면. 자, 오늘의 먹방은 칡냉면. 제가 집에서 만든 거고요. 이렇게 비빔 칡냉면이에요. 비빔 칡냉면. 일단 비벼야겠지? 일단 비비지 않고 왔는데 비비러. 끝이야. 내가 냉면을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미국에는 전통 냉면집이 없어서 진짜 아쉬워. 그쵸? 제가 이렇게 얼음도 동동 띄워가지고 여기 하얀색 보면 냉면 진짜 맛있겠다. 오, 오, 좋아. 맛있어. 그래, 이 맛이지. 아, 안녕하세요, 이정민님. 아, 맛있다. 저도 냉면 좋아하는데 저 동네에 냉면집이 한 5군데 있다고. 아, 제가 진짜 가본 데 중에 제일 좋았던 데가 이모네 냉면집인가? 막 그런 데가 있었는데 거기는 육수도 무한리필이야. 육수가 맛있는 데가 진짜 맛있는 집인 것 같아요. 아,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이수님 안녕하세요. 원래 비빔 냉면을 시키면은 그냥 냉면에다가 비빔장만 있잖아요. 저는 거기다가 육수를 넣어가지고 약간 반반처럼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이게 딱 그런 거. 이게 딱 그러네. 오늘도 한 젓가락 들어가지고 오케이. 냉면. 여기 냉이 없네. 아, 여기에 재료가 없네. 아, 오이라도 잘라서 넣을 걸 그랬나? 여기는 진짜 냉면밖에 없어요. 냉면이랑 얼음.
아, 진짜 맛있다. 소리 들리죠? 아, 면발이 장난이 아니야. 아, 맛있다. 황지연님 안녕하세요. 이춘자님도 안녕하세요. 아, 자주 방문해주셔서 너무 좋은데? 제가 면 요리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금방 먹었어. 벌써 거의 다 먹었어. 아, 맛있다. 아. 게다가 요즘에는 육삼냉면이라고 하잖아요. 고기에 싸먹고 싶은데. 아, 진짜. 불고기 먹고 싶어, 불고기. 아, 이거요? 이거 만든 거예요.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뭐, 만들었다기보다는 이게 완제품 사가지고 제가 이제 만든 거죠. 라면 끓이듯이. 아, 나 완전 집중하느라고 댓글을 못 봤어. <laughs> 양념갈비에 비빔냉면 먹으면 겁나게 맛있다고? 난 이 육수가 너무 맛있다. 다 먹었어요. 국물까지 그냥 후루룩 다 마셨다. 남은 건 얼음. 얼음밖에 안 남았어. 아, 맛있네. 아, 맛있었다.